안녕하세요. 노래왕 발성훈입니다. 사실 제가 오늘 복장이 신기하죠? 제가 오늘 <laughs> 아이콘 매치를 제가 오늘 드디어 기다리다가 다녀왔습니다. 유니폼도 사고 마킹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카 형님 마킹으로 했습니다. 볼거리도 굉장히 많았거든요. 카시아스 형님, 부폰 형님, 어, 너무 잘 막아요. 특히 또 아, 작년과 똑같이 또 우리 푸열 형님 굉장히 열심히 뛰더라고. 진짜 혼자 어디 대회 나온 줄 알았어요. 어, 기대를 정말 많이 하고 갔는데 기대한 것 그 이상으로 재밌었던 매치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유니폼도 너무 이뻐요. 이제 아이콘 매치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제 학생이 카톡을 하나 보내더라고요. 선생님 이런 영상이 있는데 보셨냐? 무슨 영상이지? 하고 <laughs> 봤는데 이제 직업의 모든 것이라는 유튜브에서 한 보컬 트레이너가 게스트로 나오셨더라고요. 나오셔서 하시는 말이 뭐 고음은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다, 타고난 사람만 낼 수 있다, 뭐 이런 류의 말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댓글들도 다 읽어봤는데 사실은 굉장히 답답했습니다. 저는 그렇게 단정 짓는 말들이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요, 왜 그렇게 단정 짓는 말들을 듣고 화가 나냐면요, 결국 그 말은 이런 거예요. 모든 트레이너가 연구하고 수많은 학생들과 실험하고 훈련법들을 만들어낸 그 결과물들을 싹 다 부정하는 말이거든요. 고음? 그거? 그냥 타고난 거야. 이 말 한마디로 끝. 생각해보세요. 수많은 트레이너들이 십 년, 이십 년, 어떤 분들은 삼십 년 넘게 학생분들을 연구해왔습니다. 성대의 구조를 분석하고 호흡과 압력의 관계를 실험하면서 공명의 효과를 논문으로 발표를 합니다. 누군가는 수천 번의 실패 끝에 더 나은 발성법들을 만들어냈고요. 누군가는 이 제자 한 명을 위해서 매일매일 자료를 찾아봤어요. 그렇게 쌓이고 쌓인 결과가요, 현재 지금 저희의 발성학이고요, 보컬 트레이닝의 기반입니다. 근데 노력으로는 안 된다, 타고나야만 한다. 그 모든 연구와 노력들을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만드는 아주 오만한 말이에요. 전 솔직히 그거를 트레이너의 개인 능력과 한계를 학생 탓으로 돌리는 거라고 봅니다. 본인이 방법을 못 찾은 거예요. 공부도 안 한 거겠죠. 넌 타고난 게 아니어서 안 돼 라고 뒤집어 씌울 수 있죠. 아주 좋은 가스라이팅이에요. 최고입니다. 이거는 교육자가 할 수 있는 가장 무책임한 태도라고 보여져요. 그 순간부터 학생은 발전 가능성을 잃게 되죠. 그리고 트레이너 자신도 배우려는 거 당연히 멈추지 않을까요? 아, 이건 타고난 거니까 어차피 안 돼. 연구할 필요가 없어. 그리고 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건 그 타고났다라는 말이에요. 그 타고났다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모호합니다. 타고났다, 타고났다. 그게 도대체 뭘까요? 기준이 있습니까? 보컬계에서 쟤는 타고났다라는 말은요, 너무나도 쉽게 쓰여집니다. 근데 그 타고났다의 기준을 그 누구도 명확하게 설명하지 못합니다. 그냥 고음이 잘 나면 타고났다, 목소리가 크면 타고났다, 음색이 좋으면 타고났다, 그냥 뭐 타고났다, 타고났다, 타고났다.
그럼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. 목소리가 얼마나 커야 타고난 겁니까? 고음이 얼마나 나야 타고난 거예요? 그럼 음색은 얼마나 좋아야 타고난 건가요? 다 달라요. 그러니까 명확한 기준이 없는 걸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우리는 명확한 기준과 팩트로 얘기를 해야죠. 근데 그저 그냥 타고났다. 본인은 뭐가 타고났고 뭐가 안 타고났는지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? 본인도 설명 잘 못할걸요? 근데 학생들은 어떻게 알고 뭐가 타고났는지 뭐가 안 타고났는지 명확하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? 그러면 그 타고났다라고 느껴지는 것들은 그 사람이 선천적인 요인으로 타, 진짜 타고난 건지 후천적인 연습으로 통해서 일어난 건지 뭘 보고 어떻게 판단합니까? 예를 들어서요, 이 친구가 키가 작았어요. 키가 작았는데 갑자기 키가 컸습니다. 근데 그 중간에 우리가 우유를 먹었는데 우유를 먹은 순간부터 키가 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럼 우린 당연하게 아, 이 우유가 영향을 줬구나 라고 추론하는 게 상식이죠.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아, 얘는 우유 안 먹었어도 원래 크레였어, 얘는 타고난 거야 라고 말을 한다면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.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추론이지 가정법이 아니라는 거예요. 원래 그런 애였다라는 걸 말을 할 거면 훈련을 전혀 하지 않은 상태여도 똑같은 결과물이 나온다라는 증거를 가져오셔야죠. 근데 그 증거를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? 없죠. 애초에 있을 수가 없는 얘기들이니까요. 저희는 우유, 즉 훈련을 먹여서 결과물을 냈어요. 그러면 합리적인 설명은 간단해요. 훈련이 영향을 미친 거죠. 그래서 제가 이걸 굉장히 오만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. 학생들의 노력, 트레이너들의 연구, 축적된 결과물들을 싸그리 무시하는 거예요. 다 무시하고 원래 되레였다라고 말하는 건 결국 노력은 전부 무가치해지는 거죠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? 본인의 경험이 모든 걸 대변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장담하는 그런 태도거든요. 연기 육십 년 한 이순재 선생님도 아직도 연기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데 그 보컬 트레이닝 깔짝 몇 년 해본 사람들이 뭘 그렇게 확신을 해요? 그거 경력 조금 쌓였다고 고음은 안 된다, 노력으로는 안 된다, 그렇게 단언하는 게 말이 됩니까? 정직하게 말하면 되잖아요. 제 경험상 고음은 개발이 잘 안 되더라. 허나 다른 보컬 트레이너들은 또 이렇게 개발하는 경우도 있다더라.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아니면 조금 찾아보던가 혹은 공부를 좀 해보던가. 근데 공부는 안 하고 자기 경험만 절대적인 것처럼 그렇게 진리처럼 포장하는 게 너무 화납니다. 추가적으로 뭐 제 유튜브는 아니지만 그 영상의 댓글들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. 트레이너로서 그리고 음악을 지금까지 조금 해온 사람으로서 회의감이 좀 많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. 대부분 좀 많은 취미인들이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. 뭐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, 뭐 일 년 동안 레슨비만 빨렸다, 뭐 나는 고음이 느는 걸 본 적이 없다. 어. 솔직히 말할게요. 여러분들 얼마나 해보셨어요? 진짜 얼마나 해보셨어요?
이 안 되는 노래를, 이 어려운 노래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얼마나 하셨어요? 대충 보니까 뭐 나는 일 년, 이 년 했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자, 일 년 했다? 제 개인적인 경험일 수 있습니다. 일 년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, 그럼 보통 일주일에 한 시간씩 레슨 받죠. 보통 한 달에 사 회 정도 받으시니까. 그럼 일 년 하면 몇 시간입니까? 사십팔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연습 그렇게 열심히 합니까? 연습했다 해봤자 뭐 노래방 가서 깔짝. 여러분 연습 열심히 안 해요. 그리고 그렇게 노력 많이 안 합니다. 일 년이면 고작 사십팔 시간이에요. 사십팔 시간. 고작 사십팔 시간 하고 늘길 바랍니까? 꼴랑 그거 해놓고 노래는 타고나야 돼 이렇게 한탄하고 있는 거예요. 세상에 이틀하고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? 노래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, 여러분들처럼 취미로 깔짝 해본 게 아니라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여기다가 인생을 갈아 넣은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. 그런 사람들이 된다, 된다, 바뀐다, 내 결과물을 봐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왜 그건 안 믿습니까? 물론 여러분들 경험이 그럴 수 있어요. 나는 해봤는데 안 되더라. 난 시간만 버린 것 같다. 물론 그런 경험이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변수는 항상 존재하잖아요. 여러분들이 어떤 선생님을 만났는지, 어떤 환경을 만났는지, 여러분들의 성대 상태는 어떤지, 감각은 타고났는지, 연습할 때 환경은 어땠는지, 연습은 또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전부 다 다르잖아요. 근데 그걸 싸잡아서 안 돼, 안 돼, 보컬 트레이닝은 사기야, 사기꾼들이야, 그게 맞아요? 저는 이 업계에 있으면서 제가 못하는 거더라도 감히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. 누구를 가르치고 있지만 저는 아직도 배우는 중이거든요. 아마 팔십 평생, 백 년 평생 전 배울 거예요. 배우다 보면요, 정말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다양한 방법들이 아직도 개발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세상을 좀 넓게 보세요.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많다고요. 공부 안 할 수 있죠. 공부 안 할 자유 있어요. 연습 안 할 자유도 있죠. 근데 공부도 안 하고 연습도 안 하면서 단정 짓는다? 안 된다고 한탄만 한다? 반성하세요. 아니면 공부를 하세요. 그 영상을 보면서, 그리고 그 댓글들을 좀 보면서 어, 사실 원래 좀 회의감, 허탈함 이런 것들 좀 나 많이 내비쳐졌던 그런 <laughs> 영상인 것 같고요. 감정에 치우쳐져서 조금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던 것 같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 있었는데 또 최근에 이런 영상을 보게 돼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튼 여러분들, 어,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요, 고음은요 노력하면 늡니다. 성종에 관계없이 삼옥도까지는 다 낼 수 있어요. 뭐 안 된다 이렇게 단정 짓는 그런 일들은 없었으면 합니다. 왜냐면 지금도 그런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는 정말 대단한 선생님들, 대단한 학원들이 많거든요. 저는 그런 대단한 트레이너들의 노력이요, 그저 재능이라는 단어에 묻히지 않길 꼭 바랍니다. 노래왕 발성훈이었습니다.